예전에는 저기 북한 분들이 오고 하면은 저기 뭐 간첩들이 좀 많았어요.
음.
네, 근데 이런 분들도 좀 국정원에서 좀 다 잡아는 냈는데 잡긴 잡는데 그래도 좀 많아갖고 국적도 그냥 국정원에서 무조건 조사받고 국정원 저기 육 개월, 삼 개월인가?
아, 네. 네.
아니, 삼, 아, 삼 개월 정도 조사받고 하나원에 또 있고 조사 과정이 엄, 엄청 많아요.
음.
네.
어, 근데 이거 궁금하다. 이 탈북하신 분들은 한국에 왔을 때 국정원한테 조사 받을 텐데,
네네네. 네네. 무조, 무조건 조사 받아야만이 한국, 네, 살 수 있고 한국 국적을 받을 수가 있어요.
어, 살 수 있어요? 어, 근데 국정원에서 어떤 조사를 어떻게 해요?
국정원에서는 그냥, 그냥 예를 들어서 제가 그냥 고향이 혜산이면 한국을 말하면은 무슨 십 층 몇 호 몇 호, 그것은 호수가.
네. 네. 동호수까지.
네네. 근데 국정원에서는 이 컴퓨터를 치면은 다 나와요.
어, 신기하다.
네네네. 네.
정보력이
제 주소를 찍었는데 이상한 데가 나온다 하면은 그냥 또 꾸준히 조사를 더.
이상한 데가 나온다. 더 심층적으로.
네네. 다른 분들은 한 삼 개월 정도 조사 받으면 나가야 된다 하는데 조사가 끝나지 않으면은 좀 나오기 힘들어요.
음, 어, 의심스러운 게 있으면은 계속 더 조사를 하는 거네.
네네네, 맞아요.
광철 씨는 의심스럽지 않기 때문에 빨리 <laughs> 보내줬고.
네, 저는 그 다음 또 그 상황에 좀 어리고 하니까 그 다음 저는 어차피 제 집 주소를 다 쳤는데 다 나왔어요.
네. 음. 아, 말대로 딱 나왔구나.
네. 네네. 그 다음 또 저희 어머님이, 저희 엄마가 한국에 오면서 네네, 먼저 조사, 조사를 해갖고 아- 아들내미 하나 있었다.
먼저 와 있었으니까. 아,
네, 그다음 제 동생 이름도 치고 하니까 다 나왔어요.
아,
네.
어, 와, 신기하다.